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해외 동포 여러분, 대한민국 국가 중심 세력 여러분, 여기는 제주 서귀포 해안입니다. 윤창중 정치학교 제주 특강이 토요일 이십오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간 동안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제주시 도남로 칠십일 이룸교육원에서 열립니다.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제가 아, 제주 윤창중 정치학교 <laughs> 홍보를 위해서 아, 이틀 먼저 왔습니다. 여러분, 그, 어, 찾기가 굉장히 에, 쉬우면서도 약간 애매한 게 있으니까 잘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도남 우체국에서 도남 오거리로 가다 보면 그 오른쪽에 아트박스 서점이라는 그러한 건물의 사 층입니다. 지금 어, 뭐 서울에서도 오신다는 분도 있고, 전라북도, 전라남도, 또 부산, 어, 또 제주 도민 여러분께서 어, 오신다는 연락이 많이 있습니다. 에, 윤창중 정치학교 어, 제주 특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정권을 반납해야 될, 반납하고도 남은, 남는 아주 중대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바로 세월호 객실구역에서 발견된 유골, 그 뼈조각을 은폐하려고 하다가 이것이 그 미수습자 가족, 미수습자 가족이 그 진상을 알아보려고 하니까 백이십오 시간 십 분 만에 할 수 없이 공개한 세월호 유골 은폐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백이십오 시간 십 분 동안 세월호 그 객실, 객실, 그 객실 구역에서 이, 이 뭡니까? 이 손, 이, 저, 이 손의 유골이, 유골 한 점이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국방부 유해 감식단이 이것은 사람의 뼈라는 것을 현장에서, 현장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게 십일월 십칠일, 십일월 십칠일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
십일월 십칠일 오전 열한 시 이십 분. 그런데 현장 수습 본부에서 그 부본부장이라는 사람이 내가 책임지겠다 하면서 이것을 감췄습니다. 왜 감췄느냐? 다음 날이 바로 십팔 일부터 십팔, 십구, 이십 일 그 삼 일간의 그 장례 절차, 삼 일장 장례 절차가, 절차가 진행된다는 이유로 그 유골이 발견된 것을 미수습자 유가족, 미수습자 유가족들한테 알리지를 않았던 겁니다. 왜 알리지 않았느냐? 이 문재인 정권이 세월호를 우려먹을 대로 우려먹다가 더 이상 이제 자신들도 골치 아프다. 박근혜 정권을 무너뜨리고 이제 문재인 정권을 세운 지도 육 개월이 지났다. 그러니 더 이상 골치 아프니까 더 이상 골치 아프지 않으려면 장례식 치러가지고 그냥 넘겨버려야 된다. 없던 것처럼 해버려야 된다. 이런 판단을, 이런 불순한, 이런 부도덕한 판단을 문재인 정권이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그토록 그토록 눈만 뜨면 삼 년 칠 개월 동안 세월호가 억울한 죽음이다. 박근혜는 세월호 일곱 시간 동안에 청와대 본관에 출근도 하지 않고 관저에서 참업바람으로 뒹굴뒹굴 하다가 보톡스 맞고 얼굴 성형수술하고 기체조 기마사지 받고 온갖 부도덕한 일을 다 했다. 태반주사 맞고 그 청와대 관저 안에서 생때 같은 대한민국 국민의 목숨이 단원고등학교의 어린 학생들의, 학생들이 물속에서 수장되고 있는데 박근혜라는 이 악년은 청와대 관저에서 온갖 몹쓸 짓을 다 했다라고 소, 이 소문을 날조해가지고 그것이 바로 박근혜 정권을 무너뜨린 도화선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삼 년 칠 개월 동안 울거먹다가 우려먹다가 드디어 마침내 최순실 사건이, 사건이 나오니까 대한민국 이 쓰레기 언론과 야당 그리고 김무성, 유승민과 같은 그런 배신자들이 이거를 국정농단 사건이라고 과장 확대해가지고 세월호를 있는 데까지 다 어? 거짓말을 만들어가지고 산더미 같은 거짓말을 만들어가지고 최순실 사건과 세월호 사건을 같이 묶어가지고 아무런 진상 결과도 안 나왔는데 법률적 객관적 진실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십이월 구일 국회가 탄핵을 가결시켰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토록 세월을 갖고 울거먹었던 이 문재인 정권이 정작 미수습자 가족, 그 미수습자 오 인 시체, 시신을 발견하지, 시신을 발견 못한 그 미수습자 가족, 그 다섯, 다, 가족이 아니죠. 그 다섯 명의 미수습자의 가족들이 이제는 가슴에 묻겠다. 그러니 시신을 우리가 수습이, 수습을 못해도 장례식을 치르겠다고 결단을 내려가지고 십팔 일 날 장례 절차가 들어갔습니다. 그 장례 절차가 들어가기 하루 전에 십칠 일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에 손목뼈가 발견돼, 손목뼈가 그것을 은폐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십칠, 십팔, 십, 십팔, 십구, 이십, 삼 일 동안 장례식을 치르고 이십 일 날 장례 절차가 다 끝난 다음에 수습본부장이 김영춘, 운동권 출신 김영춘 해수부 장관한테 보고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토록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면서 안달했던 김영춘 삼팔육 운동권, 이 김영춘 해수부 장관은 정작 그 보고를 듣고서 절차대로 하라고 사실상 이 사건을 묻어버리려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이십 일 날 보고를 받다는 거예요. 장례 절차를 다 마치고. 그러면 김영춘 장관이, 해수부 장관이 불같이 일어나가지고 이 진상을 밝혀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자기도 그냥 넘어갔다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김영춘은 누굽니까? 제 고려대학교 후배지만 고려대학교의 주사파의 원조입니다. 그토록 민족을 사랑한다는 이자들이 과거에 한나라당 때 노무현이가 정권을 잡으니까 한나라당 자신을 표 찍어준 한나라당을 배신하고 도망갔던 독수리 오형제, 김부겸과 함께 독수리 오형제 아닙니까? 이 독수리 오형제는 입만 열면 대한민국은 정의가 패배하고 불의가 승리했다는 나라다라고 매도하는 그자들이 정적, 정작 세월호 선체에서 유골이 나오니까 이것을 은닉한 이 사태, 이걸 그냥 넘어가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이걸 넘어가야 되겠습니까? 이건 정권을 반납해야 되는 사건입니다. 이것은 세월호 유골 은폐 게이트입니다. 어떻게 해서 백이십오 시간 십 분이라는 그 긴 기간 동안에 이걸 감출하다가 유족, 유족들, 미수습 유족들과 시신을 수습한 유족들이 과연 진상이 어떻게 된 것이냐 했더니 백이십오 시간 십 분 만에 언론에 공개하는 이런 부도덕한, 얼마나 문재인 정권의 세력이 이중적인 인간들인지를 그대로 보여준 사건입니다. 그랬더니 대한민국 언론은 이 진상을 밝히려고 하지 않고 김영춘 장관을 속이려 한 것이다. 김영춘 장관은 모를 수도 있었다. 당한 것이다. 이렇게 몰아가면서 사건을 축소하고 있는 겁니다.
청와대에서는 김영춘을 에 대해서, 김영춘 해수부 장관에 대해서 책임을 물리는 것은 간단히 생각할 문제가 아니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해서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까? 김영춘이가 이십일 날, 그러니까 십칠일 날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에 유골을 발견했는데 이십일 날 오후 다섯 시 반에 보고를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때라도 문제를 삼아가지고 국민들한테 알리고 이걸 진상을 조사하고 관련자를 문책해야 되는데 김영춘도 입을 다물었었습니까? 이것은 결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입만 열면 세월호 세월호 삼 년 칠 개월 동안 지긋지긋하게 세월호의 그 정말 피눈물 나는 우리 어린 아이들, 우리 선생님들, 우리 국민들의 그 피눈물 나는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 이루 형언할 수 없는 뼛속 깊은 그 슬픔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정말 지긋지긋하게 정치적으로 우거, 우려먹던, 울고 먹, 먹, 먹어, 먹어서 정권을 잡은 이 문재인 정권의 그 이중성, 그 가면, 그 부도덕함, 모든 것이, 모든 그 적폐가 마치 여름철 메롤 뚜껑을 열었을 때 나오는 그, 그 구역질 나는 그 오물처럼 지금 쏟아져 나온 겁니다. 한여름철에 음식 쓰레기통 다 부패한 쓰레기통을 이 뒤엎어지는 것을 보는 듯한 아, 그 아주 정말 참혹한 그 더러운, 참혹하게 그 더러운 그들의 이중성을 그대로 보여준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일 야당이라는 자유한국당은 홍준표 대표가 페이스북에 한 줄 올린 것이 사실상 전부입니다. 왜 홍준표는 문재인 앞에서 작아집니까? 왜 작아집니까? 그걸 지금 국민들이 모르고 있는 줄 아십니까? 왜 홍준표는 문재인 앞에서 작아집니까? 약속을 어긴 거 아닙니까? 그랬다면 자유한국당 당원들이 칠월 삼일 날 홍준표를 당대표로 왜 찍었겠습니까?
홍준표 대표는 답하시기 바랍니다. 왜 홍준표는 문재인 앞에서 작아지는가? 이 엄청난 사건, 세월호 유골 은폐 게이트, 더불어민주당이 이걸 또 숨기려 하고 있고, 여기에 자유한국당이 또 들러리를 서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 내각이 사퇴하고도 남을 대한민국 국기를 근본적으로 흔든 사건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바닷바람이 부는 데이기 때문에 제 목소리가 제대로 에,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소리를 높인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윤칼세 티비는 여러분의 후원과 도서 주문으로 운영됩니다. 윤칼세의 올곧은 목소리, 여러분의 후원이 필요합니다. 윤창중이 피를 토하듯 써온 세 권의 책, 박근혜 정권의 제일 호 인사 윤창중, 언론과 적대 정치 세력에 의한 억울한 누명, 난도질, 생매장, 박근혜 대통령을 붕괴시키기 위한 예고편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부터 이천십육 년 오월까지 삼 년간 죽음보다 더 암담하고 참혹했던 칩거와 운둔. 윤창중은 어떻게 인간적, 정치적 시련을 극복하고 세상에 다시 돌아왔는가. 생생한 육필기록 윤창중의 고백, 피정. 세상에 다시 나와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을 상대로 과감히 혁파운동을 전개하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고 외쳐댄 그의 피맺힌 절규 이천십칠 년 십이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파면, 구속의 격동기. 박근혜를 지키지 못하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없다. 그가 토해낸 리얼한 칼럼 운명. 도서 주문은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로 연락 바랍니다.